여러분들이 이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여러분만의 공간, 저는 S60, 뉴 에스 육십에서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Inscription 버전에는 뭐 동 세그먼트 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세그먼트에서도 아마 보실 수 없는 나파 가죽의 통풍 시트를 기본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에 편안히 앉으셔서 저희 파노라마 선루프, 뭐 아마 동 세그먼트에서 가장 넓은 선루프인데요. 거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햇살을 맞으면서 우리 최고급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인 바울스 앤 윌킨스 음악을 들으면 저희가 꿈꿔왔던, 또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나만의 아주 멋진 공간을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 에스 육십이 아닌가 합니다. 미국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가격 경쟁이 심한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 미국보다도 천만 원 이상, 여기에 우리나라만 가지고 있는 오 년 warranty, 오 년 메인터넌스까지 추가하면 그 차이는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에스 육십이 얼마나 공격적으로 포지션하고 있는지는 아마 이 도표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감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에스육십은 지난 팔 년 동안 매년 천 대 이상 꾸준히 판매되며 볼보 코리아의 라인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엑스씨 육십 그리고 올 초에 출시한 브이육십 씨씨와 함께 육십 클러스터를 완성하는 마지막 모델로서 볼보 코리아의 질적 및 양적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디젤을 제외하고 오직 가솔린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만을 염두하여 새로 개발된 에스육십은 볼보가 자랑하는 스파 플랫폼을 기반으로 국내 시장에는 이백오십사 마력 삼십오 점 칠 토크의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 티 파이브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먼저 선보이게 됩니다. 아마 볼보라는 브랜드를 떠오르면 가장 먼저 안전이라는 단어가 생각나실 텐데요. 신형 S60 역시 볼보에서 자랑하는 가장 최신의 안전 사양들이 장착되었습니다. 도로 선이 인식되는 주행 조건에서 최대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차량의 간격, 차선을 유지하며 스티어링 보조까지 도와주는 파일럿 어시스트와 미연의 사고를 예방하도록 돕는 City Safety, blind spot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등 볼보의 첨단 지능형 안전 시스템인 인텔리세이프가 모든 모델에 기본으로 장착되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후측방 충돌 방지, 반대 차선 충돌 회피 등 다양한 환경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함으로써 보다 안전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신형 에스 육십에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탑승자, 또 한 발 더 나아가서 길에 있는 보행자의 안전까지 생각하는 볼보 자동차의 철학과 노하우가 담겨져 있습니다. 신형 에스 육십에는 총 여섯 개의 외장 색상과 네 개의 내장 색상이 장착 가능합니다. 또한 일부 외장 색상에는 제한이 있지만 trim에 상관없이 고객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조합이 가능하게 되었으며, 모멘텀 차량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에스 육십의 기본 모델이 되는 모멘텀 차량은 사천칠백육십만 원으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alloy cut 휠 등, 또한 볼보가 자랑하는 오 년 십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 수리까지 포함하여 인테리어 가시면 네 가지 테마로 변경이 가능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디스플레이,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panoramic 선루프 등 동급 프리미엄 세단에서는 기본으로 찾아보기 힘든 옵션들을 많이 채택하였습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갈 옵션이 있다면 먼지와 꽃가루, 입자와 악취를 걸러내고 공기의 질을 모니터링하며 오염 수준에 따라 외부 공기의 유입을 차단을 시켜줄 수 있는 클린 존 인테리어를 꼽고 싶은데, 아마 요즘 황사 때문에 이런 실내 공기질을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께서 매우 반겨하실 옵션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인스크립션 차량을 살펴볼 건데요. 먼저 모멘텀 차량과 좀 다르게 십구 인치 diamond cut alloy 휠, 코너링 기능이 탑재된 엘이디 헤드램프와 안개등, 그리고 크롬 insert로 마감된 조금 더 럭셔리한 디자인을 완성시켰으며, 천연 나파 가죽 시트, stitching 마감 대시보드, four zone air conditioning 등 역시 동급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이런 고사양의 옵션들을 기본으로 채택하였습니다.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총 다섯 개의 프로그램으로 조절이 가능한 마사지 시트와 보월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 아마도 대형 렉-, 럭셔리 세단에서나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옵션들이 적용이 되었으며, 볼보 자동차의 다른 모델들을 이미 시승해 보신 분들은 이 에스 육십에 장착되어 있는 보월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얼마나 좋은 사운드 시스템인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총 열다섯 개의 스피커로 천백 와트의 출력을 자랑하고요. 스튜디오, 개별 스테이지, 예테보리홀 콘서트 등 세 개의 모드를 제공하며 운전자와 탑승객이 선호도에 따라 세팅을 달리하여 어느 좌석에 앉더라도 조금 더 뛰어난 음향을 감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